안녕하세요. 금일은 일본 선주사의 이천이십오 년 이후 LNG 운반선 발주 계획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선박 발주 물량은 지난해 대비하여 감소할 것이라는 것은 시장의 플레이들은 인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이십오 년 수주 목표, 시장 리서치 회사들의 전망 등에서 이 같은 사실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전하여 드린 것과 같이 이십오 년 예상되는 LNG 운반선 발주 물량은 예순 척을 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장 전망의 LNG 운반선 건조하는 한국조선소에 일본으로부터 좋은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일본의 대표적 경제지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 최근 일본 해운사 미츠스이 오에스케이 라인즈, 엠오엘 라인, 나이크 라인, 카와사키 키신 케이셔, K라인, 대형 해운사 세고디오는 이천삼십일 년 초까지 LNG선대 규모를 기존 대비 사십칠 퍼센트가량 늘린다고 알려졌습니다. 각사별로 선대 확장 규모를 보면 몰은 현 구십칠 척에서 이천삼십일 년 초까지 백오십 척, 나이킬 라인은 구십일 척에서 이천이십구 년 초까지 백이십 척, K라인은 마흔여섯 척에서 이천삼십일 년 초까지 칠십오 척으로 LNG 선대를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총 발주 규모를 정리하여 보면 총 백십일 척의 발주이며 현재 한국, 중국 조선소의 건조 슬롯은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발주하는 선박의 일부는 일본에서 건조 가능한 모스 타입 선박의 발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LNG 발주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총 비용은 일조 엔, 약 구조 삼천오백억 원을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며 삼 사는 해외 협력사와 비용을 분담하는 방안을 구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국의 조선해운 시황 분석기관 클락슨 리서치가 집계한 지난해 말 기준 LNG 운반선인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의 건조 선가는 이억 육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베셀즈백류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조선업계의 LNG 운반선 수주량 백구 척 중 한국이 육십팔 척을 수주해 전체 육십이 퍼센트 점유율을 했습니다. 중국 조선소는 마흔한 척 수주 삼십팔 퍼센트 점유율로 뒤를 이었습니다. 글로벌 LNG 수요는 지속적인 증가가 예상되며 미쓰이 오스케라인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삼십오 년 해상 LNG 거래량은 육억 이천사백만 톤으로 이천이십삼 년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할 전망입니다. LNG 시장 동향 분석에서 전하여 드린 것과 유사한 수준입니다.
저의 견해로는 일본 해운사들이 렌지 생산량이 증가하는 물량을 운송하는 비즈니스에서 큰 역할을 하려는 움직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하여 보면 일본 해운사들의 렌지선단 확대가 향후 급증할 것으로 보이는 글로벌 렌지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전략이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조선소는 트럼프 이 기의 함정 수주 및 머로 사업, 해양 시추 사업 활성화에 따른 해양 플랜트 수주 가능성 증가, 이번에 발표된 일본 선사의 렌지 운반선 투자 물량에 대한 수주 기대가 되는 부분이 조선, 해양 분야의 호황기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